어제 중동과 유럽 곳곳에서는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북아일랜드에서는 개신교인들의 축제에 천주교인들이 난입하면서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헤브론에서는 유대인 정착민들을 추방하기 위한 시위가 있었는데요. 먼저 북아일랜드로 가보시죠. 화염병으로 뒤덮인 도로. 어제 북아일랜드의 벨파스트에서 17세기 구교도에 싸워 이긴 전투를 기념하는 신교도들의 퍼레이드 행사가 있었는데요. 신교도들의 축제에 구교도가 난입하면서 경찰과의 충돌이 빚어졌습니다. 북아일랜드는 지난 1998년 신구교 간의 유혈 분쟁을 끝내는 평화협정이 체결됐지만 지금까지 분쟁은 여전합니다. 한편 어제 팔레스타인 서안지구의 헤브론에서는 팔레스타인 시위대들과 이스라엘 군대의 충돌이 빚어졌습니다. 팔레스타인들로 구성된 이번 시위는 헤브론에 거주하고 있는 유대인 정착민들의 추방을 위해 벌어졌는데요. 이스라엘은 1967년 6일 전쟁 때 헤브론을 포함해 팔레스타인 서안 지구를 점령했습니다. 조금이라도 더위를 식히기 위해 물도 묻혀보고 강아지도 물장구를 치며 더위를 잊어봅니다. 아프리카에서 올라온 열기로 인해 이탈리아 일부 도시에는 적색 경보가 내려졌는데요. 예상치 못한 무더위에 관광객들도 지친 모습입니다.
This is the second time I've been to Rome in July, and I would not do it again. I only
기상청에 따르면 그리스와 로마는 이번 주 40도를 웃도는 찜통 더위가 이어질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이탈리아 당국은 현재 볼차노, 볼로나, 페스카라 도시에 적색 경보를 내려 주민들에게 야외 활동을 자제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세계 속 화제 유다현이었습니다.